네 안녕하세요 김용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21일에 있었던 윈도우즈 10 발표 현장을 녹화한 영상을 제가 하이라이트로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전체적인 진행은 테리 마이슨이 이끌고 있는데요. 윈도우즈 1 0뭐 좋아지는 점, 뭐 어떤 특징을 이제 모빌리티라는 단어가 꼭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네추럴 인터랙션이라고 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인터랙션을 유도하겠다라고 하는데 정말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내용들을 보면 정말 자연스러운 인터랙션을 기대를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또 발표된 내용 중에 한 가지 또 재밌었던 내용이 어 윈도우 7 그리고 윈도우즈 8 그리고 윈도우즈 8.1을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윈도우 10으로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해 주겠다. 예, for the first y e a r 이라고되어 있죠. 그 1년 동안 어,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또 전체적인 내용에서 이 윈도우즈 데모를 담당했던 사람은 어, 조 벨피오레가 발표를 했고요. 어, 여기에서 빠지지 않는 거, 윈도우즈 예, 에이스로 가면서 없어졌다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시장 메뉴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 메뉴의 기한이라고 표현했는데 지난번에 시장 메뉴의 기한이 이미 예고가 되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보다 좀더 달라진 시장 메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장 메뉴 위쪽에 있는 저 확장 버튼을 누르면 시장 메뉴가 전체 화면을 뒤덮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자, 이건 태블릿이나 터치가 가능한 디바이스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하면 좀더 편하지 않겠느냐 라고 해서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윈도우즈에 없었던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액션 센터가 이제 노티피케이션 허브 역할을 같이 함께 같이 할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액션 센터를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나간 알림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그 휴대폰 위쪽에 있는 그뭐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나 이런 것들 껐다 켰다 하는 그런 기능들이 여기 액션 센터에서 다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세팅 화면 도 달라졌는데요. 자 전체적인 이 세팅이 그 윈도우즈 8 에서는 컨트롤 패널도 있고 그 다음에 PC 설정도 있고 해서 양쪽으로 많이 분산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런 것들이 하나로 통해, 통화, 아, 통일되면서 좀더 어, 자연스러운 그런 이미지 기반으로 왔고요. 또 터치에 좀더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또 재밌는 게이 태블릿 모드라는 게 지원이 되는데요. 자, 여기 있는 이 머신에서 키보드를 떼내고 나서 보니까 이게 태블릿 모드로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태블릿 모드로 진행이 되게 되면 앱이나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을 풀 스크린 모드로 실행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태블릿에 좀더 가까운 형태로 실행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키보드를 붙이면 네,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게끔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PC를 좀더 PC답게 그리고 태블릿을 좀더 태블릿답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이 i n 이 8인치 태블릿에서 지금 보시면 예, 위에서 밑으로 그었는데 방금 그 프로그램은 페인터죠. 예, 페인터라는 건이 일반적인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인데, 예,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종류도 역시 하나의 제조. 위에서 아래로 긁으면 종류가 되는 그런 형태로 같이 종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데모 중에 하나가 바로 코타나인데요. 코타나는 지금은 이제 Windows 8.1에 <목소리> 포함되어 있는 예, 음성 인식. 어, 개인 비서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실행을 시키고 뭐 말을 하고 여러 가지 데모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달라진 점 중에 하나는 코타나가 드디어 윈도우즈 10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윈도우즈 10을 설치하시고 나서 어, 업데이트가 다 끝나고 나면 이렇게 코타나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한국 지역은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역과 랭귀지를 모두 다 영어로 바꾸시게 hey, Cortana. 되면 코타나를 어, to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코타나에서는 뭐 인터넷이나 이런 쪽의 검색만 하는 게 아니라 로컬에 있는 내 파일들도 역시 검색을 해서 보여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쇼미더 포토라고 하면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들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이미 구현이 되어 있고요. 시오미더 포토 어뭐인뭐 디셈버 하면은 엔 네, 디셈버 안에 내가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오는 그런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코타나를 통해서 뭐 간단하게 음악을 실행을 시킨다든지 하는 것도 역시 가능하고요. 또 메일을 보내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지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일부 기능들은 차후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있게끔되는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실망은 안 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은또는 PC를 사용할 수있 p 수 없죠. 네, 폰에도 역시 똑같이 어, 액션 센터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서 지나간 노티피케이션이나 아니면 관련되어 있는 기능들을 뭐 끄거나 켤수 있는 기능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여기 모바일 키보드인데요 대부분의 요즘 핸드폰들이 대형화되는 추세죠. 그래서 패블릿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키보드의 사이즈도 상대적으로 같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를 이렇게 위치를 조정하거나 사이즈를 조정해서 좀더 넓은 공간을 화면에 활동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다음에 이유니버셜앱 형태로 지금 바뀌어 가고 있는 이 오피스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오피스가 네, 이제 터치 기반으로 완전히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완료된 버전, 완성된 버전 은 아니고요. 이 MS 워드라든지 자, 워드 프리뷰 버전을 지금 여기다 볼수 있는데요. 네. 여기서 바로 편집까지 가능한 기능들이 한꺼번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워포인트도 역시 바로 이 핸드폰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화면이고요. 그런데 네, 기본적으로 이 윈도우즈 8.1하고 윈도우즈 폰 8.1에 이르러서는 N 모델 자체가 하나로 통일이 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하면 화면 사이즈하고 약간의 그 폰에 대한 특징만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으로 앱의 모델 자체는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앱을 개발할 때그 UI만 두 개를 만들며 바로 윈도우즈 그리고 윈도우즈 폰 앱을 동시에 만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오피스도 유니버셜 앱 형태로 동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윈도우즈 폰이 나와 있는데 예, 폰에 있는 기능들을 예, 똑같이 Pcs도 사용을 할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아웃룩 프로그램인데요, 폰하고 PC하고 거의 똑같은 사이즈만 다른 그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작업하는 작업하는 이 반경 자체가 행동의 어떤 동선 자체가 자리를 잡으면 PC로 바로 바로 넓은 화면에서 빠르게 작업을 하고 이동 중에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똑같은 UI와 UX의 관점으로 바로 진행을 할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사진 앱도 많이 달라졌는데요. 전보다도 기능들이 좀더 강화, 강화가 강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간단하게. 레이드아이를빼는 필터가 적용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포토 앨범을 에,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뭐, 지역별이나 아니면 뭐, 기간별로 포토 앨범을 만들어 주는 그런 기능도 포함이 어 있다고 합니다. 자, 클라우드 를 통해서 u x 가 서로 연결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PC에서 즐겨찾기 어, 리스트를 추가하면 이걸 원드라이브를 통해서 서로 싱크해서 이렇게 플레이리스트가 같이 공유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빅맵도 마찬가지로 플랫폼, 어, 윈도우즈 폰과 윈도우즈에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발표된 내용 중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끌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프로젝트 스파르탄이라고 불렀던 웹브라우저입니다. 예, 웹 브라우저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이 자체도 하나의 유니버설 앱입니다. 그래서 PC용 앱 그리고 윈도우폰용 즈 앱이라고 보는 게 오히려 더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하고는 이것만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뭐 인터넷 플로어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기존의 어떤 호환성이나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좀더 가볍게 사용하실 때는 스파르탄을 사용할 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파르탄에는 재미있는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웹에다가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캡처를 하고 하는 기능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엑스박스 앱도 지금 윈도우즈 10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기 접속해 보면 윈도우즈 폰, 그리고 엑스박스 1, yeah, 그리고 윈도우즈 10에서 picture, 지금 본인이 한 게임의 이력이나 목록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내가 점수를 얼마나 땄는지 이런 것들도 바로 확인을 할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채팅을 하거나 하는 것들도 역시 가능합니다. 자 재미있는 기능이 또 하나 포함되어 있는데 DVR이라고 해서 게임하는 화면을 바로 캡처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 보면 특정 게임명을 입력하면 게임의 어떤 좋은 플레이 영상 같은 게 이렇게 공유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예, 그런 식으로 활용, 어, 활용, 활용을 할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다이렉트X12 버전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 같은 사양의 PC에서도 다이렉트X12 버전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예, 성능 향상이 꽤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게임을 하는데 윈도우 10 pc에서 한 명이 접속하고 일단 그 엑스박스에서 한 명이 접속해서 두 사람이 각각 다른 디바이스 윈도우 10 pc와 엑스박스 원에서 접속한 두 사람이 인터넷에서 엑스박스 라이브에서 모여서 서로 같이 게임을 하고 대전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내용은 자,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디바이스는 PC입니다. PC에서 지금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게임이 실행되고 있는 것은 Xbox One 이라는 거죠. 그래서 Xbox One을 스트리밍해서 바로 PC에서 게임을 할 수가 있다. 자, 이건 뭐 거실에서, 그 거실에 있는 TV를 만약에 다른 사람이 종료하고 있을 때, 엑스박스가 만약 거실에 있다라고 하면 내 방에서 엑스박스에 바로 접속을 해서 게임을 할수 있는 그런 기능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피스 허브도 발표가 되었는데요. 서피스 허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큰 화면이 있고 4K를 지원하는 고해상도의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84 84인치 디바이스다 라고 되어 있고 멀티터치가 지원되고 예, 이렇게 잉크를 이용을 해서 화이트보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쓴 내용은 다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뭔가 이렇게 중요한 뭐 화면 같은 걸 보다가 그 해당되는 화면을 바로 캡쳐를 해서 예, 화이트보드에서 함께 공유를 하고 그 위에 또다시 필기를 해서 또한번 공유를 하는 그래서 이런내용들을통해다 그룹 미팅을하면서할수 있게끔 되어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세한 스펙은 여기 잠깐 나오죠 이이번 행사를 통틀어서 가장 재미있었던 내용을 발표했던 예, 알렉스 어, 키해맨이라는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사람을 어떤 것이을 발표를 했냐면 예, 다 아시죠? 이제는 다 아는 홀로렌즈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뭐 이런 세계가 있다 이런 얘기를 거룩하게 먼저 하고 네. 그다음에 홀로렌즈를 발표를 합니다. 자, 홀로렌즈라는건 홀로그램을 볼수 있는 그런 일종의 안경인데요. 자, 지금 공개를 하죠. 자, 이런 것들이 좀더다 그냥 컨셉 영상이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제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안경을 공개하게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뭘할수 있을까요? 여기는 이 동영상을 보시면은 대충 감이 올 텐데요. 현실 세계가 있고 이 현실 세계 위에다가 네. 뭔가를 매핑해서 볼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구현을 합니다. 이 구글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텍스트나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보여 주는 거기에까지만 갔다면 이 홀로렌즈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손으로 바로 인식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다른 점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훨씬 더 직접적인 인터랙션이 가능한 단계죠. 참 격세지감을 느끼는 게 이런 것들이 정말 컨셉 영상에서 많이 나왔던 것들인데 이제는 실제로 구현이 되어 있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시다시피 일반 거실이에요. 그냥 내가 쓰고 있는 그런 집이고 사무실인데 거기에 홀로그램이 바로 이렇게 올라와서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테리 마이어스이 3D로 이렇게 나와있고요 네, 지금 콜로렌즈를 이용해서 해당되는 내용을 볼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실제로 뭔가를 한번 만들어 보는 영상이 나오는데요. 이분이 이렇게 뭔가를 온라인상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 만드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코드 컵터고요 자 이렇게 다 만들고 나서, 네, 다 만들고 나서 이걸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해서 결국 이걸 3D 프린트로 뽑게, 되, 뽑게 되죠. 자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화성 탐사하는 프로젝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함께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사티아가 나와서 마무리 멘트를 하리고그 다음에 다시 한번 테리 마이어선이 나와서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2시간이 넘게 진행된 내용인데요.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들만 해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나왔다고 라 기대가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발표되는 것들이 4월 29일, 4월 29일부터 시작하는 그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있는 빌드컨퍼런스에서 좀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타날 거고요. 그때 보시면 이런 기술들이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를 여러분들이 흥미롭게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빌드컨퍼런스는 지금 이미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저는 현지에 가서 좀더 자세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 가지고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t is about Windows and our... In